KKMD 팔백십오 화 미 해군 공식 반응. 설계도 사라진 노후 부품마저 역설계로 교체해준다. K-조선 MRO 능력에 깜짝 놀란 미 해군. 지난 삼월 십삼일 미 해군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운영하는 공식 홈페이지에 군수지원함 월리 쉬라호가 대한민국 경상남도에 위치한 한화오션 조선소에서 칠 개월간의 정기점검 알오에이치를 완료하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에 출항했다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조선업계 협력을 강조하면서 미 해군 함정 건조와 유지 보수 정비, MRO 사업에 새로운 시장이 생길 것으로 예상되면서 국내 조선소 및 조선 기자재 업계의 미국발 훈풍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요. 월리 쉬라호 정비는 국내 조선사가 미 해군 함정 MRO 사업을 유치한 첫 사례로 미 해군이 보여주는 반응은 향후 대한민국 조선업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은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미 해군 함정 MRO 사업 입찰 자격인 미 해군 함정 정비 협약 엠에스알에이를 체결하는 데 성공하면서 미 해군 MRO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미 해군은 삼백칠십 척 이상의 함정을 운용하고 있으며 매년 백삼십에서 백오십 척 정도를 정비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미국 국내 조선소 부족과 설비 노후, 생산성 저하 등으로 제때 정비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 해군은 함정 MRO 사업을 다른 나라에 맡길 수밖에 없는데 현재 미국의 우방국들 중 그만한 조선 기술력을 지닌 나라는 한국이 유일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시각입니다. 그렇다면 미 해군 함정을 대한민국 국내에서 정비하는 사업에는 아무런 장애물이 없는 것일까요? 그리고 KKMD 육백십삼 화에서 다루었던 한미일 공통 이지스 구축함 플랫폼 제이로커스의 대한민국 국내 건조는 과연 실현 가능한 꿈일까요? 먼저 미 태평양 함대사령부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일 공식 홈페이지에 게재한 내용을 살펴본 뒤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 태평양 함대 사령부 기사 내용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미군 해상수송사령부 엠에스씨 소속 루이스 앤 클라크급 건화물선 유에스엔에스 월리 쉬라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대한민국 경상남도에 위치한 한화오션 조선소에서 칠 개월간의 정기점검 알오에이치를 완료했다. 유에스엔에스 월리 쉬라를 대상으로 한 이번 정기분해 수리 알오에이치는 대한민국 조선소가 미군 해상수송사령부 엠에스씨 소속 루이스 앤 클라크급 선박에 대한 정기분해 수리 계약에 입찰하여 수주한 첫 번째 사례이며, 정기분해 수리 알오에이치는 대한민국에서 일상적으로 수행되는 항해 수리 voyage repair보다 훨씬 더 큰 규모의 작업이다. 벌크선이라고도 알려진 건화물선은 곡물, 광물, 석탄, 철광석처럼 건조된 고체 형태의 상품을 운송하도록 설계된 선박을 의미합니다. 또한 해상수리라고도 불리는 항해수리는 항구나 드라이독에서 선체를 완전 분해하여 진행하는 정기 분해 수리 알오에이치와는 달리 선박이 아직 바다에 떠있거나 항해하는 도중에 유지관리 및 수리 작업을 진행하는 경우를 뜻합니다. 미 태평양 함대사령부 홈페이지 기사에 따르면 미 해군 함정에 대한 대한민국의 항해 수리는 일상적으로 행해졌지만 그보다 훨씬 큰 규모의 정기 분해 수리 알오에이치는 유에스엔에스 월리 쉬라가 처음이라는 뜻으로 이해됩니다. 인도 태평양 정구안에서 미 해군 함선을 대상으로 하는 대규모 정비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조선 능력은 한미 양국 간의 강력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보여준다고 주한 미 해군 사령관 닐 코프롭스키 해군소장이 말했다. 정구 안에서 제대로 된 정비 작업을 할 수 있다는 말은 곧 전투함 가동 중단 시간과 정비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의미인 동시에 작전 준비 태세를 향상시킨다는 의미가 됩니다. 유에스엔에스 월리 쉬라 정기분해 수리 계약을 한국에게 맡기고 한국이 이를 완벽하게 이행한 쾌거는 강화된 양국 파트너십과 한미동맹을 철통같이 지켜나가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상징하는 기념비적인 성과로 크게 축하할 만한 일입니다. 유에스엔에스 월리 쉬라에서 수행된 대한민국의 정기 분해 수리 알오에이치 작업에는 선박 진수와 선체 부식 처리 및 방향타를 완전한 신품으로 교체하기 위한 삼백 개 이상의 작업 항목이 포함되어 있었다. 한화오션은 유에스엔에스 월리 쉬라의 선체, 프로펠러, 방향타, 방향타 버팀대, 조타 장치에 걸쳐 광범위하게 진행되고 있었던 손상 및 노후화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했다고 패트릭 무어 미군 해상수송사령부 한국 파견대장이 말했다.
특히 설계도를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된 상황에서 한화오션 엔지니어들은 손상된 방향타를 역설계하여 해당 장치를 완벽하게 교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덕분에 월리 실화를 바다로 돌려보내기 위해 필요한 시간과 자원을 상당 부분 절약할 수 있었죠. 한화오션이 맡아 진행한 이번 유에스엔에스 월리 실화 정기 분해 수리 작업은 한국 조선업계가 탄력적인 공급망, 첨단을 달리고 있는 자동화 수준, 그리고 숙련된 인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좋은 증거입니다. 월리 실화는 미 해군 전투물류부대 씨엘에프에 속해 있는 많은 함선들 중 하나다. 전투물류부대 씨엘에프는 해상에서 작전 활동을 펼치고 있는 미 해군 전투함에 물자를 공급하는 보급선으로서 연료, 식량, 함대 군수품, 건화물, 예비부품, 우편물 및 기타 보급품을 포함하여 해군 전투함에 필요한 사실상 모든 것을 공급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무어 파견대장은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완벽한 MRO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한다. 덕분에 월리 실화는 이제 그 어떤 임무에도 대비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다. 대한민국 조선업계가 미 해군 해상수송사령부 엠에스씨 소속 함선에 대한 정기 분해 수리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는 것은 곧 미 해군이 군용 물류 선박을 수리할 수 있는 추가적 수단을 확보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이는 곧 엠에스씨가 미 해군 함대의 작전 수행을 지원하는 데 필요한 준비 태세를 이상 없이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전투물류부대 씨엘에프 함선은 해군 함대가 장기간 바다에 머물며 전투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 전투물류부대 씨엘에프 함선은 미 해군 전투함 외에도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작전을 수행하는 국제 파트너 및 동맹국 해군 함선들에게도 물자를 제공한다. 극동군사 해상수송사령부는 미 제칠 함대를 지원하며 인도 태평양 지역의 해상 및 해안에서 미군을 비롯한 연합군 파트너에게 필수물자, 연료, 화물 및 장비를 공급하는 임무를 맡고 있다. 극동군사 해상수송사령부는 인도 태평양 지역에 약 쉰 척의 함선을 준비하여 인력을 배치하고 훈련시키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필요한 장비를 갖출 수 있도록 보장하고 있다. 지금까지 미 해군 태평양 함대사령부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홈페이지에 게재한 기사 유에스엔에스 Wally Schirra completes major maintenance at South Korean shipyard. 유에스엔에스 월리 쉬라 대한민국 조선소에서 대규모 정비 완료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미 해군 태평양 함대 사령부 기사 내용에 따르면 한화오션은 손상과 노후화가 광범위하게 진행되었던 유에스엔에스 월리 실화를 완전하게 수리하기 위해 역설계까지 동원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한국 조선산업계가 탄력적인 공급망, 첨단을 달리고 있는 자동화 수준, 그리고 숙련된 인력을 겸비하고 있다는 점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즉, 미 해군이 보유 함정 MRO 사업을 앞으로도 대한민국 조선소에게 맡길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미 해군이 미국산 조선 기자재를 선호한다는 점에서 미 해군 군수지원함 월리 실화호 MRO 사업이 미치는 효과는 제한적일 것으로 보는 시각도 많습니다. 실제로 한국 조선업계 역사상 최초로 진행된 월리 실화 MRO 사업에서 사용된 부품 대부분이 미국산 부품이라는 것이 그 좋은 증거죠. 그러나 아마도 단종되어 설계도를 더 이상 구할 수 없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미국산 방향타 부품을 한화오션 엔지니어들이 역설계까지 해가면서 완벽하게 수리했다는 내용으로 미루어 봤을 때 향후 미 해군 함정들의 한국 국내 MRO 사업이 본격화된다면 한국산 부품을 사용하는 빈도가 상대적으로 높아질 것이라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부품 하나하나를 미국에서 가져오려면 운송에 드는 시간과 비용이 고스란히 수리기간의 증가와 수리 비용의 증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국내 조선업계 일각에서는 유에스엔에스 월리 실화 같은 군수지원함 MRO 사업을 지속적으로 맡을 수 있게 된다면 장기적으로 미 해군 신형 함정 건조 계약까지 따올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투함 같은 핵심 함정은 보안 문제로 당장 대한민국 국내 건조가 어려울 수도 있지만 보조선이나 정비함 같은 함정들의 신규 건조 계약을 따내는 것은 가까운 미래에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인식이 국내 조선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힘을 얻고 있다는 뜻입니다. 문득 KKMD 육백십삼 화 미국 다국적 신형 이지스 구축함 건조를 제안하다 한미일 공통 플랫폼 디디지 제이로커스의 등장 편이 떠오르는데요. 마냥 꿈같은 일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표시된 농협 계좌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